반려동물 정수기 비교 영상입니다. 태평양 수반부터 자동 급수기까지 다양한 제품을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며 우리 아이에게 맞는 정수기를 선택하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프로젝트21 반려동물 태평양 수반 세트로 사랑스러운 댕댕이, 냥냥이에게 특별한 식사 공간을 선물하세요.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더욱 산뜻하고 28,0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로제코 급수기 필터 세트 8개임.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3.2L와 2L 급수기에 모두 호환되어 편리해요. 지금 9% 할인된 14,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보드미펫 모션센서 자동급수기 시즌2 리필 필터 8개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물을 위한 선택 23,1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똑똑한 와이즈랩 센서 급수기로 우리 댕댕이, 냥이에게 신선한 물을 선물하세요. 넉넉한 2L 용량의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34,150원으로 건강과 편리함을 모두 챙길 수 있어요. 1위입니다. 딩동펫 올스텐 정수기로 우리 아이에게 깨끗한 물을 선물하세요. 2L 대용량에 17% 할인된 29,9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올스텐 소재로 위생적이며 댕댕이와